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10년차 천교수입니다. 스포츠 분석이 힘드신 분, 수익이 나지 않으신 분, 매일 지긋지긋한 한폴락에 시달리시는 분들을 위해 베테랑 천교수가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매일같이 적중할 순 없습니다. 하지만 10년차의 노하우와 정직한 분석 데이터로 정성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3월 30일 NBA 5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디애나 대 밀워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디애나는 댈러스에 패하며 사실상 플레이인 경쟁에서 탈락했다. 할리버튼과 마일스 터너, 버디 힐드 등 주전 대부분이 빠진 경기였기에 리드를 허용한 이후 따라갈 동력을 얻지 못했다. 남은 시즌은 네스미스와 넴바드, 메서린 등 갓 20을 넘긴 어린 선수들이 팀을 이끌 것으로 보이고 브리셋과 잭슨 등 로테이션에서 빠져있던 선수들의 출전 시간도 길어질 것이다. 이어서 밀워키는 디트 원정을 잡고 1위를 지키고 있다. 부상으로 쿤보가 한 경기를 빠졌고 즈루 할러데이도 결장했지만 그래도 리그 1위의 위용을 보였다. 미들턴이 34득점 8리바운드 5어시스트로 맹활약했고 로페즈와 포르티스 등 빅맨진도 나란히 20득점 이상을 해냈다. 주전의 부상 시간에 충분히 출전 시간을 보장받았던 제본 카터와 코너튼 등의 경기력도 꾸준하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인디애나는 할리버튼의 부상 결장 기간 동안 승률을 까먹으며 플레이오프 경쟁에서 뒤처졌다. 그로 인해 최근 젊은 선수 위주의 경기 운영으로 미래를 대비 중이다. 이 경기도 넴바드와 메서린 등이 경기를 이끌 텐데 쿤보가 돌아와 주전 구간을 압도할 밀워키를 상대하기 어렵다. 밀워키가 전력의 우위를 확실하게 보여줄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밀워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브루클린 대 휴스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브루클린은 올랜도에 패하고 홈에 돌아왔다. 마이애미전 승리로 기세를 올렸지만 올랜도의 높이에 고전했다. 브리지스가 다시 한번 폭발적인 득점포를 가동하며 44득점 경기를 했지만 필리 스미스와 딘위디가 18개의 야투 시도 중 17개를 날렸기에 승리할 수 없었다. 캠 토마스와 샤프, 패티 밀스 등 벤치의 지원은 좋지만 주전 구간은 경기력 기복이 있다. 이어서 휴스턴은 동부 원정 중인데 첫 경기에서 뉴욕에 완패했다. 전반에는 리드를 잡기도 했고 꾸준히 접전을 이어갔는데 후반 경기력 난조가 아쉬웠다. 케빈 포터가 부진을 털어내고 득점을 이끌었지만 그를 제외한 선수들의 외곽포가 너무 터지지 않았다. 또 최근 이슨 외에 벤치에서 득점에 가담하는 선수가 없기에 벤치의 열세가 있다. 휴스턴도 그린과 자바리 스미스 등 팀의 재능을 앞세워 시즌 막판 나아진 경기력을 보이고 있다. 그러나 승리가 있는 홈과 달리 원정에서의 성적은 좋지 않다. 플레이오프 경쟁이라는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브리지스가 폭발적인 득점력을 자랑하는 브루클린이 우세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뉴욕 대 마이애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뉴욕은 휴스턴을 잡고 6위권의 추격에서 달아났다. 충분히 쉬고 나선 경기였는데 랜들이 페인트존을 폭격하며 팀의 리드를 이끌었고 퀴클리가 80%에 육박하는 야투 성공률로 40점을 기록하며 커리어 나이트를 완성했다. 로빈슨과 하텐슈타인 등 센터진의 득점은 떨어지지만 백코트 화력이 워낙 빼어나다. 브런슨이 부상 이슈로 고전 중이지만 그라임스와 퀴클리, 하트 등 공백을 메울 선수들은 충분하다. 이어서 마이애미는 토론토에 이어 뉴욕을 상대하는 험난한 일정이다. 5위인 뉴욕과 승차가 벌어진 상황이기에 6위를 확보하고 플레이오프 직행을 해야 하는데 순위 경쟁자들을 연속으로 만난다. 때문에 버틀러와 타일러 히로를 비롯한 주축 선수들에게 휴식을 줄 이유가 없다. 어려운 일정이지만 주전 선수들이 30분 이상을 출전할 것이다. 뉴욕의 승리를 본다. 마이애미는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살리지 못하며 플레이인 추락을 눈앞에 두고 있다. 최고의 공수겸장인 지미 버틀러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주전 라인업이 있지만 back-to-back으로 뉴욕을 상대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브런슨의 부상 이슈에도 그라임스와 퀴클리가 공백을 메우고 있고 랜들이 상대 페인트존을 공략할 뉴욕이 중요한 1승을 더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뉴욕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필라델피아 대 댈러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필라는 MVP contender 간의 맞대결로 관심을 모은 덴버 원정에서 패했다. 경기 전 요키치를 겨냥한 비하성 인터뷰를 한 엠비드가 결장했기에 접전에서 치고 나갈 동력을 얻지 못했다. 이 경기 역시 엠비드의 결장이 유력하기에 해럴과 니앙, 데드먼 등이 출전 시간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 다행인 건 서부 원정에 결장했던 하든이 돌아온다는 점이다. 이어서 댈러스는 인디애나를 잡고 연패를 끊었다. 샬럿에 연패하는 등 최악의 시즌 마무리로 플레이인 경쟁도 버거운 상태였기에 한숨을 돌릴 만한 승리였다. 그러나 아직 11위에 그치고 있기에 이 경기 승리가 필요하다. 테크니컬 파울 한 개가 취소되며 인디전 승리를 이끌었던 돈치치를 비롯해 어빙과 하디, 팀 하더웨이 등 주축 선수들이 팀을 이끌어야 한다. 필라는 동부 3위가 유력한 상황이기에 플레이오프를 위해 엠비드를 무리시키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경기 감각이 필요한 하든은 홈경기에 돌아오겠지만 풀핏의 몸 상태가 아닐 것이다. 돈치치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이고 어빙과 블록이 뒤를 지원할 댈러스가 화력전 승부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경기 최종 조합 픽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오시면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개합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나머지 경기들 보시기 전에 천교수 스포츠 조합 픽 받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핸디 언오버 최종 조합 픽은 가족방에서 매일 최신으로 공유 중입니다. 가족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나머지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시카고 대 LA 레이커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시카고는 클리퍼스 원정에서 패하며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1쿼터 5점을 앞섰지만 2쿼터 이후 클리퍼스의 3점 융단 폭격에 무너졌다. 드로잔과 라빈, 부세비치 등 빅3가 모두 20득점 이상을 기록했지만 잘해주던 화이트와 도순무의 야투가 터지지 않은 것이 패인이었다. 그래도 서부 원정에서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돌아왔기에 플레이인 토너먼트 진출 가능성은 높아졌다. 이어서 레이커스는 직전 경기에서 시카고에 혼패했다. 14경기를 연속으로 빠진 르브론 제임스가 돌아와 30분을 소화하며 19득점을 올렸지만 복귀 전 패배를 당했다. 슈로더와 리브스가 ball handler로 나서 공격을 주도했는데 팀 어시스트 개수가 다소 아쉬웠다. 그래도 르브론이 돌아왔기에 데이비스와 함께 팀을 이끌 수 있는 점은 큰 호재다. 막판 순위 싸움을 위한 확실한 동력을 얻을 것으로 보인다. 레이커스의 승리를 본다. 복귀전에서 벤치로 출전해 경기 감각을 찾은 르브론이 정상적으로 경기를 소화하며 드로잔과 윌리엄스 등 undersize matchup을 폭격할 것이다. 또 서부 원정으로 지쳐있는 시카고보다 하루 더 쉰 레이커스이기에 체력적으로도 상대를 앞설 수 있다. 데이비스의 골밑 장악도 예상되는 레이커스가 중요한 1승을 더할 것이다. 이에 저희 천교수 스포츠는 LA 레이커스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